안녕하세요. 오늘도 돈 많이 버셨네요. 경제전문 BJ 럭키제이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제가 하림 주식 들어갔다 나왔어요. 와, 하림 다시 오르기 시작하네요. 아까 떨어지더니. 하림 같은 경우에는 어땠죠? 지금 이스타항공 인수 기대감 때문에 호재가 있는 기업이에요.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날도 오르겠지 하고 투자를 했다가 그 다음날 묵혀두고 그 다음날 상황을 지켜보고 천천히 봤을 텐데 오늘은 빠르게 나온 이유가 있어요. 자, 그 이유 설명 들어갑니다. 자, 아까 적어둔 부분이 있어요. 일단 지금 시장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과거와 너무 많이 바뀌었어. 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렇죠? 가상화폐 자금이 시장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럼 가상화폐 스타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저도 가상화폐를 어느 정도 했었어요. 지금도 가상화폐 들어가서 이제 차트는 늘 봐요. 근데 돈을 안 넣은 지는 오래됐어. 아예 투자는 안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뭐냐? 가상화폐 같은 경우 솔직히 말해서 투자하기 너무 편했어요. 과거에 그냥 뭐 오르는 차트만 보고 사면 저항선이란 게 없이 지금 쭉쭉 편하게 갔어. 딱히 뭐 조정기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쭉쭉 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럴 때는 투자하기가 너무 편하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작년 주식시장 같은 경우 1400에서 3000 갈 때도 사실은 비슷한 상태였어요. 올라가다가 저항선 있어도 그냥 갔어. 왜냐? 뒤에 매수세들이 막 들어와서 좋은 종목들을 계속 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쭉쭉 갔어요. 가상화폐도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과 비슷했던 거예요. 일반적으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1400에서 3000선까지 자금이 들어왔죠. 하지만 가상화폐는 어땠나요? 1400에서 14,000 아니 14만 이런 수준까지 자금이 쑥쑥 들어왔어요. 투자하기가 너무 편했어요. 아무것도 몰라도 사면 몇 배씩 벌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1400에서 14만까지 들어왔다가 지금 14,000까지 내려가고 자금이 쑥쑥 빠지죠. 1400까지 자금이 쑥쑥 계속 빠질 거예요. 계속 빠지고 있는 시장에서 투자를 하는 건 어떻다? 바보죠. <laughs> 지금 주식시장 와서 스캘핑 하는 게 훨씬 더 편한데 가상화폐에서 날고 긴다 하시는 분들은 다 넘어오셨죠. 뒤늦게 들어가서 아 물렸네 이런 분들이나 어차피 주식은 난 모르니까 가상화폐나 하자 이런 분들은 남아 계시고 머리 좋으신 분들은 이미 주식시장으로 다시 돌아오셨겠죠. 근데 가상화폐를 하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어떻죠? 가상화폐에서 고수익을 낸 기억이 남아있어서 스캘핑을 많이 들어가요. 그럼 어떻죠? 아침 장 보면 오늘 제가 하림 투자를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아침 9시에 상승하는 차트가 보이면 바로 들어가요. 그 유동성을 이용해서 급하게 가는 걸 보고 위에서 팔고 나와요. 그래서 어떤 성향이 있었죠? 최근 며칠뿐만 아니라 몇 주 동안 분석을 해보시면요, 아침 9시 반에서 10시 사이 주가는 높은데 장 종료 2시에서 3시까지 주가가 낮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하락장에서는 말이 되지만 상승장에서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과거에는 어땠죠? 과거에는 상승장이었으면 아침 9시, 10시에서 차근차근 올라서 장막판에도 오르고 그 다음날 또 이어서 오르고 이런 성향이 많았는데 지금은 성향이 바뀌고 있어요. 그 말인 즉슨 뭐다? 이제 스캘핑을 하고 아침에 들어갔던 자금들이 오후가 되기 전에 빠져나오고 있다. 그 부분을 아셔야 된다. 그리고 스캘핑 투자나 단타 투자 금액이 규모가 굉장히 늘었다라는 걸 파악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매도 타이밍을 아침으로 좀 두시고요. 종목 정리하실 때 아침장 열기 전에 매도 원하는 가격을 정해서 걸어두시는 게 낫고, 매수는 장을 좀 느긋하게 지켜보시다가 아래쪽에서 잡으시는 게 낫겠죠. 두 번째, 최근 시장 트렌드는 어떻게 되죠? 호재에 의한 급등과 급락이 좀 늘어났어요. 간단하게 보시면 두산중공업 볼까요? 자, 최근 원전 관련해서 뜬 종목이죠. 과거 같으면 이렇게 안 갔어요. 이게 시가총액이 거의 뭐 몇 조 되었던 종목이잖아요. 지금 10조가 넘어갔네요. 그러면 어떻다? 가다가 조금 여기 부딪히면 살짝 조정됐다가 또 가다가 조정됐다가 암만 관심을 받아도 그렇게 과거에는 움직여왔죠. 하지만 지금 어때요? 뭔가 이슈가 된다 치면 다 자금이 우르르 가. 상한가 가까이 갔다가 또 우르르 빠져나와요. 두산중공업은 그나마 이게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아서 그나마 지금 하락이 요날도 버텨주는 성향은 나왔죠. 하지만 뭐 우리 기술 볼까요? 와, 이렇게 해서 바로 뻥 가요. 뻥 갈 만한 종목도 아닌데 뻥 가. 그리고 그 다음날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죠. 그럼 어떻게 된다? 자, 투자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요런 이슈가 되는 종목에 들어가셔도 돼요. 본인이 반응하실 수 있으면, 빨리빨리 반응할 수 있으면 들어가도 되는데, 들어갈 때는 과감하게 일찍 들어가셔야 돼요. 차라리 이날 밀려가지고 그 다음날 떨어지면 차라리 팔고 나오더라도 일찍 들어가셔야 돼요. 확인을 두 번째 날까지 확인을 하시고 세 번째 날까지 확인하시고 들어가려고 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늦어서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차하면 팔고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호재로 움직이는 종목 같은 경우에 좀 더 일찍 들어가서 차트 확인을 좀 더 하더라도 과거에 비해서는 좀 더 일찍 들어가서 좀 더 빠르게 나오셔야 돼요. 여차하면 그냥 나오셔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트렌드상 그렇다. 물론 종목에 따라서는 조정 살짝 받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처음에 너무 빠르게 가서 상승이 아니네 하고 꺾일 수도 있고, 지금 트렌드상 좀 급하게 많이 가서 급하게 많이 내려오는 성향이 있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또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SK하이닉스 얼마 전에 제가 사고 팔았던 종목인데, 이때도 마찬가지죠. 요렇게 급하게 떨어졌는데 급하게 또 올라. 보통의 경우 요렇게 되면 횡보를 좀 하면서 요렇게 과거에는 갔었는데 그냥 칼날같이 올라요. 요런 거 예전에 많이 못 봤잖아요. 좀 둥그스름하게 올라왔는데, 그러면 어때요? 자, 저항선을 만났죠? 솔직히 말해서 저항선 만나서 안 움직여주면 뭐 별 얘기가 다 있어요. 증권방송 보면 웃겨요. 차트가 꺾이면 안 좋은 얘기하고 오르면 좋은 얘기하고, 그게 꼭 이유 있냐 계속 얘기하는데 좀 웃겨요. 사실은 어떻다? 저항선이 나와서 이때 강한 움직임이 멈춰서면 어떻다? 지금 트렌드상 사람들이 매도를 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보통의 경우에는 어땠죠? 기존에는 요렇게 가다가 쭉 횡보를 하다가 떨어져도 좀 요렇게 떨어지고 좀 횡보를 좀 하는 성향이 강했어요. 이런 부분에서는. 하지만 지금 어떻다? 매도를 하신 분들이 좀 빠르게 매도를 하죠. 아는 분들은 알아 이제. 그렇게 해서 주가가 요렇게 되는 성향이 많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죠? 자, 상승한 후 조정을 받으면 하락 위험성이 커지니까 저항선을 맞았을 때 매도를 미리 하시거나 빠르게 하시거나 해서 매도를 해야 되겠다. 할까? 상승할까? 본인이 반반이라고 하면 그냥 매도하시고 다른 종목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투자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와 연결되는 내용인데 상승이 길지 않고 급한 상승을 좀 많이 가져가는 성향도 있어요. 자, 상승이 길지 않고 급하게 올라가죠. 과거에는 어땠죠? 요런 게 있으면 제가 지겹도록 들은 얘기예요. 지겹도록 들었고 그때 많이 써먹었던 기법이에요. 쌍바닥을 확인을 해야 진짜 상승이다. 그러면서 아, 이때 이렇게 가도 한 번 더 조정돼서 쌍바닥 나올 때까지 기다린 성향도 있었어요. 주식 투자 좀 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면 안 사요. 이렇게 떨어질 때 쌍바닥에서 밑에 한번 그전 바닥까지 한 번 더 내려와 주면 그때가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죠. 여기서 꺾이는 척 하더니 다시 가버려. 이게 트렌드예요. 물론 종목마다 달라요. 쌍바닥까지까지 찍고 난 후에 가는 종목도 많고 하긴 한데 트렌드상 쌍바닥 같은 거 확인 안 하고 급하게 가는 성향이 많다. 대신에 어떻다? 상승 또한 길지 않다. 그 말인 즉슨 어떻게 해야 돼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그냥 쌍바닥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매수를 좀 해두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상승이다. 또 추격 매수하셔도 되고, 저평가되어 있다는 주식이 또 급하게 갈 땐 빨리 매수해서 가셔야 된다는 점. 그 두 가지 명심을 하시고요. 너무 과거의 투자 기법에 대해서 그 얽매여 있으면 지금 새 트렌드에서 오히려 또 잃을 수가 있어요. 본인이 왜 수익을 못 내는지에 대해서는 그 트렌드 변화를 빨리빨리 익히셔야 돼요. 근데 트렌드상 들어갔다가 자금이 몰렸다가 자금이 빠지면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그거 미련 못 버리면 안 되고, 들어갈 때도 빨리 들어갔어야지. 스펙주 집중 투자할 때도 빨리빨리 사람들이 몰리면 저 별거 아닌데 저거 왜 들어가? 하면서 강 건너 불 구경하듯이 그렇게 봐서는 안 돼요. 원전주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합병으로 급등하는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물론 맞아요. 일시적으로 잘못 들어간 거 맞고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게 사실상 가치가 있어서 급등하는 게 아니라는 건 맞아요. 하지만 어떨 거예요? 우리는 돈만 벌면 되지 그 가치가 있고 없고 의미 없잖아요. 그러면 그 트렌드만 익혀서 스펙주도 마찬가지로 저가에 사서 고가에 사는 분들 있으니까 고가에 팔아요. 요것도 일시적으로 하다가 개미분들이 이제 아, 속았구나 깨닫는 걸 보면 그 행동도 더 매수 가격을 낮춰야 되는 거고, 원전 관련주, 뭐 합병 관련주 요즘 트렌드 많은데 그런 종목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급상승하는 게 잘못됐어. 맞아요. 과거 기준으로 봐서는 맞는데 지금 트렌드상 그렇게 간다 치면 우리가 밑에서 사서 위에서 빠르게 팔고 나오는 것도 그게 올바른 투자 기법이다. 지금은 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 제가 지금 트렌드 따라서 단타를 추천을 하는 기준은 뭐라고요? 사고 나서 매도 시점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는 분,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분. 본인이 매도해야 되는데 주식 보고 있다가 만약에 직장에서 누가 불러, 회의가 들어가, 회의 몇 시간 동안 급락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절대 단타, 위험한 투자, 고수익 노리지 마시고 안정적인 배당주 위주로 접근을 하시고 가치주 위주로 접근을 하시고 좀 스윙 정도로만 접근을 하십시오. 본인 스타일에 맞는 투자를 하시고 트렌드는 트렌드대로 따라서 매매 기법을 바꿔가야 된다. 지지난달이랑 지난달이랑 이번 달이랑 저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트렌드가 더 빠르게 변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명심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경제전문 BJ 너키지였습니다.